안녕하세요. 원샷 원킬입니다. 이번 강의는 운용사 이 급 이공이삼 년 공개삼 주 동우기술 원가 회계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시사항 주 동우기술의 거래 자료이며 회계 연도는 이십삼 년 일월 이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자, 우리가 문제를 푸실 때는 꼭 동우기술로 변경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거 제가 한번 먼저 실행을 시켜보았습니다. 백데이터 오류네요. 우리가 문제는 동우기술로 풀더라도 태능전자를 복구하셔서 입력하셔야 됩니다. 자, 백데이터 복구부터 하겠습니다. 자, 어, 물류관리에서 하셔도 돼요. 백업 데이터 복구라고 있죠. 자, 여기 보시면 태능전자라고 있습니다. 이것을 복구하기 눌러서 예. 자, 회사 이름을 바꾸겠습니다. 여러분들 시험장에서는 회사가 이미 등록되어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태능전자 확인, 로그인, 예. 자, 이렇게 해서 물류관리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거 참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자, 큰 문제 일 번, 이 번, 갈로 일 번, 이 번은 여기서 한다는 말입니다. 순서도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큰 문제 이 번은, 이 번, 삼 번은 이거 순서대로 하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게 되겠죠. 이, 삼, 어, 삼 번, 사 번은 여기서 하고요. 특히 사 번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됩니다. 완성품 원가 조회가 끝나면 꼭 생산 입고 입력에 <clears throat> 반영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않도록 하십시오. 많은 수험생들이 갈로 사 번에서 실수합니다. 그리고 우리 삼 번, 사 번에서 틀리기 쉬운 부분은 직접 재료비죠. 이 부분, 이 두 가지의 부분을 좀 신경 쓰셔야 됩니다. 나머지는 별것 없습니다. 자, 알아주시고 그 내용을 제가 표현했습니다. 일 번, 이 번은 생산 지시서, 자재 출고 입력, 생산 입고 입력 순으로 해라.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위쪽에 삼 번, 사 번은 배부 기준 등록부터 즉 완성품 원가 조회까지 하고, 그리고 완성품 원가 조회가 끝나면 생산 입고 입력에 반영, 복사, 붙여넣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문제 오 번은 결산자료 입력 메뉴에 기말 재고를 꼭 반영하고, 그리고 전표 추가 꼭 눌리셔야 됩니다. 이거 유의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큰 문제 갈로 일 번, 이 번, 삼 번은 공짜 문제입니다. 서비스죠. 그대로 입력만 하시면 십이 점 먹고 출발됩니다. 자, 먼저 사월 십일입니다. 다음의 작업 지시서를 발행하고 다음과 같은 주요 자재를 출고하였다. 자, 사월 십일이며 이 내용들 입력하면 됩니다. 자, 내용을 입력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자, 이 순서, 지금 제가 하게 될 작업 순서를 미리 체크해 두었습니다. 혹시 너무 빠르다 생각되는 분은 이 화면을 체크하셔서 핸드폰으로 살짝 찍어주시면 되겠죠. 보고 하시면 돼요. 아울러서 원가 회계 자료 입력 시 타이핑으로 입력하면 자료가 반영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꼭 에프 이 키를 먼저 눌러서 자료가 나타나면 선택하고 없으면 타이핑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무조건 에프 이를 누르셔서 있는지 확인하시고 하시면 돼요. 저는, 어, 익숙하면은 어디에서 에프 이를, 에프 이를 해야 되는지 알 수 있지만 익숙치 않으신 분은 무조건 에프 이를 눌러보시는 것이 맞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입력하러 갈게요. 자, 먼저 생산 큰 문제 일 번, 이 번, 갈로 일 번, 이 번은 이 순서대로 합니다. 생산 작업 지시서, 날짜 공사월 십일, 수주서 안 나와 있는 것은, 나와 있지 않는 것은 엔터. 지시일 있죠? 사월 십일입니다. 이공이삼, 이공이삼, 공사일공 완료 예정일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사월 삼십일, 이공이삼, 공사삼공. 자, 요 코드는 없습니다. 엔터. 제품이니까 몇 번? 사 번 나와 있죠? 사 번. 품목 코드, 코드는 꼭 에프 이를, 에프 이를 해 보셔야 됩니다. 제품 A 확인. 자, 여기에 나와 있죠. 작업 지시량 이백오십이네요. 이오공. 자, 작업장명 제일 작업장이죠. 제일 작업장 에프 이, 제일 작업장 확인. 자, 엔터. 자, 여기까지 하면은 위에 첫 줄은 입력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 내용을 여기에 입력하면 안 됩니다. 자, 이것도 작업 지시서고요. 이것도 작업 지시서입니다. 서로 다른 두 개예요. 따라서 아래쪽에 여기에 찍고 뭐 하셔야 됩니다. 엔터. 지시일은 이공이삼 년 공사일공 나와 있습니다. 완료 예정일 이공이삼 공오공사 조금 전에 보셨죠? 엔터. 제품이니까 사 번 에프 이 품목코드 B 제품입니다. 확인. 지시수량 이백 개네요. 이 내용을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백.
그리고 작업장은 에프 이, 제이 작업장이죠. 확인. 어떻게 보면 기계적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너무 단순합니다. 보고 치는 것밖에 없어요. 자, 다음 동그라미 이 번. 자, 자재 출고 등록입니다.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는 순서를 제가 이렇게 적었는데요. 미리 적어 두었습니다. 자, 글자로 적다 보니까 이렇게 많지 실제로는 간단합니다. 자, 요 내용을 입력하는 겁니다. 출발해 볼게요. 자, 끝내고, 자, 두 번째 자재 출고 입력 있죠? 눌러주시고 지금 공사월 십일입니다. 자, 여기서 생산 지시번호 에프 이 이렇게 나타나죠? 선택하고 확인. 자, 나머지 여기에 바꾸는 건 없고요. 원재료입니다. 이 번 자재 코드 에프 이, 자재 에이에이 확인. 자, 여기에 자재 에이에이 이백오십 단위이며 제일 작업장입니다. 그래서 출고 수량 이백오십, 그리고 제일 작업장 에프 이, 제일 작업장 확인. 자, 됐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 두 번째 거 제품비를 하셔서는 안 된다. 다른 겁니다. 그래서 생산 지시번호 찍어주시고 에프 이 하나 더 있죠. 선택해 주시고 확인. 자, 엔터 엔터 넘어옵니다. 원재료니까 이 번 에프 이 코드 자재 자재 비비 확인. 자, 출고 수량 몇 개인가요? 이백 단위. 그래서 이백. 그리고 코드 에프 이. 자, 제이 작업장입니다. 선택하시고 확인. 자, 이렇게 하면 동그라미 이 번 여기까지가 사 득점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입니다. 너무 쉽죠? 너무 쉽습니다. 또 사 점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늘은 사월 삼십일이네요. 작업지시서 사월 십일에 발행했죠. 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생산자료 등록을 한다. 예, 알겠습니다. 이 내용 참고해서 입력하면 됩니다. 자, 빠져나올게요. 우리가 갈로 일 번, 이 번은 여기서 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생산입고 입력 메뉴 찾으실 수 있겠죠. 눌러주시고 날짜는 공사월 삼십일 확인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에프 이. 자, 첫 번째 거 확인. 자, 요건 됐고요. 하단입니다. 한번 볼게요. 제품 A 완성량 그리고 투입시간 제일 작업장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 보니까 자, 생산량이 있네요. 생산량은 몇 개? 이백오십 개. 맞죠? 맞으면 넘어가고요. 단가 없어서 입력 못하고 생산금액 없어서 못하고 투입시간은 얼마? 이백 시간이네요. 이백. 그리고 제일 작업장 맞습니다. 두 번째 여기서 에프 이.
두 번째 거 선택하시고 요 하나밖에 없죠? 확인. 자, 엔터, 엔터, 엔터. 제품 맞고 요거 맞고 생산량 몇 개입니까? 백오십 개입니다. 특히 여기서 이게 생산량을 백오십 개 해야 되는데 이백오십 개나 틀려버리면 뭐 우리 직접 재료비가 마이너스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씩 꼼꼼하게 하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꼼꼼해야 됩니다. 엔터, 엔터. 투입 시간은 몇 시간? 이백 시간. 이백. 그리고 제이 작업장 맞습니다. 입력이 끝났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어디까지 됐다? 이 번까지는 완전히 끝이 났습니다. 자, 이 과정도, 이 과정도 제가 여기에 메모해 두었고요. 다음, 요거 앞에서도 말씀드렸죠? 갈로 일 번, 이 번 팔 득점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너무 간단하죠? 삼 번. 자, 삼 번도 별거 없습니다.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사월의 원가 기준 정보는 다음과 같다. 예, 노무비 배부 기준 등록 총 근무 시간입니다. 자, 요거 생산 일부 사백 시간, 생산 이 부 사백 시간. 자, 이거 하는 순서 제가 여기에 메모해 두었습니다. 천천히 하시면 돼요. 자, 화면 보면서 하겠습니다. 갈로 삼 번, 사 번은 어디서 한다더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 갈로 사 번까지인데 사 번 마무리하기 전에 제조원가 명세서를 여기에 반영해야 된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자, 삼 번부터 할게요. 배부 기준 등록. 자, 몇 월 달입니까? 공사월 달. 아무 변화도 없죠. 여기서 어떤 거 당월 생성, 당월 데이터 생성을 클릭해 주셔야지 이게 생성이 됩니다. 예. 총 근무 시간 나와 있네요. 생산 일부 사백, 생산 이 부 사백, 사백, 사백. 끝입니다. 크게 문제 없죠. 다음 동그라미 이 번. 이 순서는 여러분들 문제지에 잘 나와 있는데 제가 그거 했던 겁니다. 이렇게 나누어서 적어둔 것밖에 없습니다. 이거 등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입니다. 자, 배 보조 부분, 보조 부분 배분이라고 있죠. 눌러주시고, 자, 혹시 여러분들 시험 치실 때 요즘은 오른쪽에 메뉴가 없다고 그러네요. 그럴 때는 오른쪽에서 전체 메뉴에서 선택하시면 된다는 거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이게 시뮬레이션 수업용으로 제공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메뉴의 위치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눌러주시고, 자, 여기도 입력하고 싶은데 자료가 없죠. 그러면 보조 부분 가져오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주시고, 예, 나타나죠. 생산 일부 찍어주시고 이십사 팔십 동력부 조립부입니다. 동력부 이십 엔터, 팔십 엔터. 자, 그리고 조립부입니다. 사십, 육십입니다. 사십, 육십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동그라미 이 번 끝이 났습니다. 동그라미 삼 번 작업 진행률 등록입니다. 자, 어디에? 여기 보면 작업 진행률 등록이라고 나와 있죠? 나와 있고, 혹시 여기에 없다면 어, 시험 칠 때 여기에 없던데요 하시는 분은 어디 눌리면 된다 그랬습니까? 전체 메뉴에 보면 나와 있죠. 아무튼 삼 번, 사 번은 여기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나와 있기 때문에 선택할게요. 몇 월 달입니까? 공사월. 자, 작업 진행률이 몇 퍼? 오십 퍼센트죠. 오십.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크게 문제 없죠? 자, 다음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삼, 어, 또 세 개, 어, 사 득점 하셨습니다. 합해서 십이 점 공짜 먹었죠? 기초 재공품 등록입니다. 자, 요것도 동그라미 일 번부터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아, 요거. 자, 볼게요. 자, 작업 진행률 등록 끝났고요. 기초 재공품 계산 나와 있죠? 이거 선택하면 되는데, 수험생들이 요즘 이게 선생님 없는데요 시험장에 하시는 분은 어떻게 하면 된다? 전체 메뉴에서 기초 재공품 계산 찾으실 수 있겠죠? 문제에 나와 있습니다. 찾으시면 돼요. 저는 편하니까 이걸로 할게요. 기초 재공품 계산. 자, 공사월이죠. 자, 조회할 데이터가 없다 그러네요. 그럼 끝입니다. 다음 두 번째 반영만 하는 겁니다. 직접 재료비 계산입니다. 여기서 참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 제가 주의할 점 적어 두었습니다. 출발입니다. 자, 직접 재료비 계산 눌러주시고요. 몇 월 달입니까? 공사월. 자, 여기에서 어떻게 한다? 먼저 어, 여기에 데이터가 나타났습니다. 여기에서 마감을 눌러주셔야 돼요. 마감. 그리고 창은 닫아주시고, 자, 여기가 자재 에이에이부터 제품 B까지 다 되었는지 확인하시고, 자, 품목코드 자재 에이에이, 자, 제품 B까지 다 되어 있죠. 확인하신 다음에 다시 마감. 마감은 항상 일괄 마감, 일괄 마감 확인. 됐습니다. 자, 이거 말하는 거예요. 마감, 자, 확인하시고 마감, 일괄 마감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지금이 가장 실수가 많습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재고자산 수불부를 닫아주셔야 됩니다. 닫아주고 여기입니다. 이때 조회 버튼을 꼭 누르셔야 돼요. 자, 지금 단가가 반영이 안 되어 있습니다. 자, 조회 버튼을 눌러주시면 단가가 이렇게 반영이 돼요. 자, 어, 우리 A 제품 단가가 얼마? 육만 원. 그리고 B 제품도 찍어보세요. 단가가 얼마? 사만 원이죠. 이거를 꼭 하셔야 됩니다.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요거 되겠습니까? 크게 문제가 없죠? 자, 다음입니다. 직접 노무비, 어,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할게요. 다음, 직접 노무비 계산. 여기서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쭉 자료가 넘어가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출발. <clears throat> 자, 기초재공품이라는 건 다 넘어갔고, 직접 노무비 계산 공사월, 다음 요거 다음 공사월, 그리고 제조간접비 공사월, 그리고 요거 공사월. 자, 여기까지 크게 문제 없죠? 그리고 투입 시간입니다. 자, 투입 시간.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나왔고요. 완성품 원가 조회 있죠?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몇 월입니까? 공사월. 자, 여기 보시면, 자, 개별 원가 계산, 요거 종합 원가 계산, 요거 있습니다. 여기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단위당 원가입니다. 자, 선입 선출법입니까? 평균법이죠? 평균법 바꾸어 주시고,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때 우리가 금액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A 제품의 단위당 원가 십일만 칠백팔십사 원, B 제품의 단위당 원가 십일만 구천이백이십삼 원. 제가 참고로 이렇게 적어 두었습니다. 적어 두었는데 이 금액을 여기서 주의하란 말씀드렸습니다. 자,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하시고, 자, 삼 번, 사 번 할 때는 여기까지 다 하고 원가 조회가 끝났습니다. 이 금액을 어디에 생산 입고 입력에 반영을 해줘야 됩니다. 이거 꼭 해주셔야 돼요. 출발입니다. 자, 생산 입고 입력 눌러줄게요. 자, 공사월 삼십일이죠. 자, 요거 찍어주시고요. 자, 여기 보면 완성품 원가 있죠. A 제품입니다. 단위당 원가입니다. A 제품의 단위당 원가. 이것을 컨트롤 C, 어디에 생산 입고 입력에 생산 단가 있죠. 컨트롤 V. 반영을 해주셔, 어, 반영을 해 주셔야지만 이렇게 금액이 생성됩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완성품 원가 조회에서, 자, B 제품입니다. 단위당 원가 이겁니다. 이것을 컨트롤 C, 어디에 생산 입고 입력에, 자, B 제품 생산 단가 컨트롤 V, 이렇게 입력을 해 주셔야만 반영이 됩니다. 특히 제가 여기에 적어두었죠. 생산 입고 입력을 건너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거 만약에 건너뛰 버리면, 자, 사 번도 영 점, 오 번도 당연히 조회하는 거 영 점 처리됩니다. 그러니까 주의하실 수 있도록 하십시오.
자, 그래서 자, 제가 요건 다 닫아버릴게요. 사 번까지는 이제 끝이 났습니다. 결산하면 되는데요. 다 닫아버리겠습니다. 왜? 너무 복잡하니까. 자, 그래서 자, 우리 삼 번, 사 번 할 때는 삼 번, 사 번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었죠. 삼 번 할 때 주의하실 점, 아, 삼, 사 번 할 때 주의하실 점이 두 가지입니다. 직접 재료비 계산할 때 재고자산 수불부 창을 닫고 조회 버튼을 눌러야 된다는 거 하나 꼭 체크하시고, 두 번째, 완성품 원가 조회까지가 끝나면 어디에 생산 입고 입력에 단위, 아, 단가를 복사 붙여넣기 꼭 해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거 말씀드린 거예요. 자, 오 번입니다. 사월의 원가 계산 마감 후 제조 원가 명세서를 조회하시오. 자, 요거 결산자료 입력인데요. 결산자료 입력에서 우리 재무회계에서는 확인만 눌렀지만 원가회계에서는 창이 나타나면 사백오십오 번 일 번을 꼭 해주셔야 된다는 거 하시고요. 두 번째, 들어가셔서 기말 재고를 반영하고 전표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출발입니다. 자, 어디에 결산자료 입력이라고 있죠? 이거 눌러주시고 우리 몇 월입니까? 공사월부터 공사월. 아, 자, 여기도 선생님 이거 일월부터 사월까지입니까? 사월부터 사월까지입니까? 자, 이거 사월부터 사월까지 하시면 됩니다. 왜? 지금 모든 자료가 사월 한 달밖에 없죠? 한 달밖에 없기 때문에 사월에서 사월까지 하시면 되고요. 아마 일월부터 사월까지 한다 하더라도 틀리지는 않을 거예요. 왜? 백데이터가 사월달 한 달만 있기 때문에 일월달은 무죠. 일, 이, 삼월은 무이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상관은 없습니다만 사월부터 사월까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우리 재무회계에서는 확인을 눌렀지만 원가회계에서는 사백오십오 번 엔터 일 번 꼭 해주셔야 됩니다. 확인. 자, 다음입니다. 이, 이 우리가 결산 자료에서는 무엇을 하는가 하면 두 가지의 작업을 합니다. 하나는 기말 원재료 재고액 이거 반영하는 거, 두 번째 전표 추가하는 거, 이 두 가지 작업을 합니다. 먼저 기말 원재료 재고액을 반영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기능 모음 눌러주시고 기말 원재료 기말 재고 반영이라고 있죠. 눌러주시고 그러면 기말 원재료 재고액이 반영이 됩니다. 숫자 생긴 거 확인되셨죠? 다음 여기서 꼭 전표 추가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확인.
예, 확인. 자, 이렇게 하면 끝이 났습니다. 자, 물론 일반 전표에서 확인하셔도 좋지만 크게 관계없습니다. 우리 어디까지 됐습니까? 자, 마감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조원가 명세서를 조회합니다. 자, 아래쪽에 제조원가 명세서 있죠? 눌러주시고 몇 월입니까? 지금 우리 사월달 거 하고 있죠? 공사월. 자, 아래쪽에 가보겠습니다. 보니까 단기 제품 제조원가 있네요. 자, 이거 금액을 사실 확인만 하시면 돼요. 이 내용을 우리가 실무 화면에 사천오백 얼마라고 입력하는 란이 없습니다. 그냥 확인만 하시면 돼요. 아, 선생님, 채점은 어떻게 합니까? 아, 요거 들어와서 이 금액이 채점위원이 맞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따로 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이게 완전히 끝이 나게 되는 겁니다. 크게 어렵지 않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원가 회계는 처음에는 조금 과정이 복잡해 보이지만 유의하실 점은 큰 문제 갈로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는 공짜 그대로 입력만 하시면 되고요. 사 번 부분에서 주의하실 점은 직접 재료비 계산할 때 제가 체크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사 번에 완성품 원가 조회가 끝나면 꼭 마지막에 생산 입고 입력에 반영을 해야 됩니다. 단가 반영하는 거 하나 기억하시고요. 다음 오 번은 결산자료 입력에서 몇 가지 작업을 했습니까? 두 가지 작업입니다. 일 번 기말 원재료 재고액에 기말 재고액 반영하고요. 이 번 전표 추가 눌린 거, 이것만 신경 쓰시면 나머지는 칸 맞추어서 입력만 하면 됩니다. 특히 에프 이를 눌러서 입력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제 공개 삼은 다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열공하셔서 꼭 원샷 원킬 하세요.